형님들 토토분석사무소 토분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팔월 삼일 일요일자고요. 현재 시각 오후 열두 시 십오 분입니다. 자, 팔월의 첫째 주 일요일 한번 수익 기대해보면서 방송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야구 자주 베팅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, 비 올 때 강우콜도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. 네, 강우콜도 오 이닝까지 네, 완료됐고, 네, 정식 경기 인정될 시 핸디캡 언오버까지 네, 그 결과 기준으로 결과 처리하죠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일반적으로는 언더나 네, 플레인이 훨씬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오버 그리고 네, 마행 가신 분들 꼭 네, 날씨 꼭 확인하세요. 물론 요새 날씨 <laughs> 잘 못 믿긴 하지만, 어, 그 지역 있는 분들 네, 최대한 정보 많이 공유해 주셔서 네, 나머지 분들도 아실 수 있게 네, 잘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리고 한 가지 꿀팁 드리자면 네, 비 오는 날, 어, 그 전에 우치되는 경우도 많죠. 네, 그럴 경우에 저희 배당 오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일반적으로 네, 프로토 같은 경우에는 배당 나쁘죠. 일 점 칠육 대 일 점 칠육이죠. 보통 환급률 팔십팔 퍼센트. 근데 다 폴되면 저희 올림이 있습니다. 일 점 칠팔 대 일 점 칠일 원래 곱하면 삼 점 영사삼팔입니다. 반올림 같은 경우에 반올림 아시죠? 네, 오 이상일 때 원래 반올림 되는 게 맞죠. 근데 사입니다. 소수 둘째 자리가. 근데 프로토는 반올림이 아니고 올림 처리를 다 해버립니다. 그래서 이 배당이 삼 점 일이 됩니다. 삼 점 영이 아니죠. 네, 이거를 응용하는 겁니다. 자, 예를 들어 일 점 칠팔 경기가 뭐 취소가 됐어요. 오늘 우치가 됐습니다. 그러면 저희 일 점 칠일 배밖에 안 남죠. 지금 원래는 저희는 단순하게 단폴이, 단폴이라고 생각하죠. 하지만 저희 실제 베팅은 두 폴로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 점 칠일 배는 소수 둘째 주 자리에 올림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일 점 팔 배가 되는 거죠. 네, 이런 거 응용하시면 네, 충분히 네, 승률 올리는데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, 어, 이 경기 우치 확실하다 이러면 한번 낍니다. 물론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우치가 안 되면 좀 큰일 나긴 하죠. 그래서 강호 콜도까지 생각해서, 어, 보통 언더 쪽 유리한 경기들 그리고 우치도 예상, 예상되는 경기들 예, 요렇게 끼는 편이긴 합니다. 최대한 네, 저희가 유리한 입장에서 베팅하는 게 낫습니다. 네, 아무튼 요런 꿀팁 전달드렸고요. 자, 배당 분석에 앞서서 어제 네, 공유드린 픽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어제 백칠십오 번 네, 공유드렸고요. 삼성 대 엘지, 네, 엘지 승이었죠. 네, 일 점 차로 엘지 승 적중했었습니다. 네, 다음 경기 네, 엔씨 대 케이티였습니다. 백팔십이 번 제가 일 점 오 마인으로 드렸습니다. 아, 엔씨의 좀 일방적인 승리로 봤는데 요거 뭐 일 점 차죠. 칠 대 육이죠. 네, 이기긴 했습니다. 네, 좀 안전하게 일 점 삼팔 가신 분들 네, 되셨고요. 아, 요거는 너무 아쉽네요. 네. 네, 그래도 방향성은 엔씨가 맞았기 때문에 일 점 삼팔 쪽 네, 적중했었습니다. 지금 저 추천드릴 건 일단 미적입니다. 자, 다음 경기 보겠습니다.
이백삼 번 야쿠 한신 이 점 오 야쿠 프렌 쪽 드렸는데 일 점 사팔 배. 아, 이거는 어저께 한신이 빠따 그래도 나쁘진 않았습니다. 네, 일 대오로 네, 미적이었습니다. 오히려 네, 배당 안 좋은 게 지금 미적되고 있습니다. 자, 다음 경기. 네, 히로시마 주니치 네, 승패랑 언더 둘 다 드렸는데 이거는 깔끔하게 네, 딱 점으로 오버까지 내면서 적중이었습니다. 일 점 구공 배, 일 점 구 배, 네, 주니치 승 적중했죠. 그리고 오버 일 점 팔육 배 딱 이렇게 적중했습니다. 네, 어제 픽은 네, 국야 일야 이렇게만 드렸고요. 아무튼 네, 오늘 방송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네, 오릭스 대 니혼햄 한시 경기. 어, 다행히 네, 좀 늦었긴 해서 걱정했는데 추천드릴 경기는 별로 없습니다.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소뱅 대 라쿠텐 경기 보겠습니다. 네, 한시 경기는 다 패스입니다. 괜찮은 경기가 없네요. 자, 국야 오늘 키움 대 롯데는 지금 두 시 경기죠. 두 시에 진행될 예정입니다. 자, 지금 한 번씩 노나 먹었죠. 어제 같은 경우에는 거의 키움 이기고 있다가 네, 마지막에 롯데 역전으로 네, 롯데가 네, 한번 일 승 네, 지켰습니다. 자, 오늘 배당 기준으로 보겠습니다. 현재 배당은 이 점 삼사 대 일 점 사일입니다. 역시나 롯데가 정배입니다. 이 점 삼사 대 일 점 사일은 네, 홈승 사이드 유리하다고 나옵니다. 어, 적중률이 사십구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. 기대수값 일 점 일오 홈승 강추고요. 최근 트렌드도 네, 이 점 삼사 쪽 네, 오십칠 점 일 퍼센트의 기대수값 일 점 삼사, 배당으로는 무조건 네, 이 점 삼사가 훨씬 유리합니다. 현재 배당 기준 네, 키움 쪽이고요. 자, 이 점 오 프렌에 일 점 오, 칠십 퍼센트에 일 점 영오 홈승 강추입니다. 어, 괜찮습니다. 네, 홈승 쪽 지금 이 점 오 프렌까지 같은 방향이고요. 네, 최근 경향성은 네, 아홉 경기 중에 네 경기, 다섯 경기. 네, 이러면 원정 쪽 이 점 일삼도 나쁘진 않습니다. 최근 경향성은. 하지만 경기수 자체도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요거는 이번 경향성에서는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신에 지금 방향성 세 개가 모두 같은 방향, 네, 키움 쪽 배당으로 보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따로 배변되지 않는다면 현재 배당 이 점 삼사 키움, 그리고 프렌 일 점 오도 나쁘진 않죠. 네, 이쪽 방향이 훨씬 괜찮습니다. 언어버 같은 경우에는 네, 팔 점 오에 일 점 팔공에 일 점 칠이, 언더사이드 네, 오십사 점 사 퍼센트에 영 점 구팔. 네, 그리고 최근은 더 네, 뚜렷하네요. 육십이 점 이 퍼센트의 기대수익 일 점 일이 언더사이드 나옵니다. 그래서 현재 기준에는 언더까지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팔 점 오에 일 점 팔공 배당입니다. 자, 다음 경기 볼게요. 요미 대 요코. 아, 참 어지럽죠, 이 경기. 요미, 아, 생각보다 점수를 너무 많이 먹었습니다. 지미트리가 오늘 스윕전이죠. 어, 일단 현재 배당 기준으로는 그렇게 엄청 메리트 있지는 않습니다만, 어, 그나마 보자면 네, 일 점 육이에 일 점 구삼 최근 트렌드가 훨씬 낫네요. 여기도 패스 패스. 지금 마흔 경기 중에 네, 스물두 경기가 일 점 구삼 배 적중했었습니다. 네, 확률 오십오 퍼센트에 일 점 영육 원정 강추 나오고 있죠. 네, 현재 배당으로는 네, 요코 쪽 충분히 메리트 있습니다. 스윕승 한번 볼 수 있겠네요. 물론 최종 픽은 선발 그리고 흐름까지 고려해서 드리기 때문에 현재 배당 기준으로는 네, 요코 네, 괜찮습니다. 다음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네, 세이브 대 치바 롯데입니다. 배당은 일 점 칠삼 대 일 점 칠구, 오 년 기준은 일단 비추천인데 어, 최근 일 점 칠삼이 워낙 뚜렷하게 나타났네요. 서른 경기 중에 스물한 경기 칠십 퍼센트입니다. 어, 상당히 높죠. 지금 칠십삼 대 칠십구입니다. 원래는 오십 점 구 퍼센트가 칠십삼의 적중률이에요. 근데 칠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. 일 점 이일이죠. 홈승 사이드 나옵니다. 자, 핸디는 오 년 기준은 홈승, 그리고 최근은 네, 원정인데 여섯 경기, 물론 일 점 일이 배 전혀 의미 없는 배당이긴 하죠. 대신에 지금 핸디는 서로 네, 반대쪽 사이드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여기 홈승 경향성 확실한 홈승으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어버는 패스하도록 하고요. 그래서 현재 배당 기준으로 일 점 칠삼 배가 너무 메리트가 있습니다. 일 점 칠삼 배, 네, 세이브 쪽 추천드립니다. 네, 다음 경기 보겠습니다. 두산 대 승입니다. 네, 여기도 일 점 칠삼 배를 갖고 나왔네요. 최근에 일 점 칠삼 배 못 봤는데 오늘 네, 두 경기가 나오네요. 네, 이제 일단 핸디는 이번에는 다 비추천으로 나옵니다. 네, 언어버도 비추천이고요. 오 년도 비추천이고 아까 설명드렸듯이 일 점 칠삼 배 쪽에 훨씬 메리트가 있습니다. 물론 나중에 최종 픽은 네, 선발이랑 네, 흐름 다 고려해서 나가기 때문에 일 점 칠삼 배 홈승 드릴지는 한번 나중에 봐야겠죠. 자, 일단은 현재 배당 기준으로는 일 점 칠삼 배, 네, 두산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경기 보겠습니다. 삼성 대 엘지. 네, 이 경기도 지금 엘지 네, 이 승 지금 스윕전이죠. 자, 오늘 삼성이 네, 한 경기라도 딸 수 있을지 한번 봐야겠습니다. 일 점 팔사 대 일 점 육구입니다. 일 점 팔사 대 일 점 육구 홈승 사이드가 괜찮게 나옵니다. 오십 점 구 퍼센트 기대수익 영 점 구사. 기대수익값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. 오 년 기준은. 근데 최근이, 어, 마흔한 경기 중에 스물네 경기 일 점 육구에 비해 일 점 팔사 적중 확률이 더 높았습니다. 오십팔 점 팔오 퍼센트죠. 기대수익값 일 점 영팔. 네, 현재 기준 홈승이 훨씬 좋습니다. 자, 핸디 오 년 기준 패스고요. 최근 트렌드는 네, 이 점 오 퍼센트에 일 점 삼일, 칠십삼 점 이 퍼센트에 영 점 구육 괜찮습니다. 그래서 홈승 사이드 나오고 있네요. 홈승 삼성 한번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언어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 년 기준 패스인데 최근 구 점 오에 일 점 칠일 대 일 점 팔일 봤을 때는 일 점 팔일 쪽에 메리트가 있습니다. 스물두 경기 중에 열두 경기가 일 점 팔일 적중입니다. 오십사 점 오 퍼센트에 영 점 구구, 일 약간 안 되긴 합니다만 네, 괜찮은 경기죠. 오버사이드. 네, 그래서 이번 경기는 네, 삼성 승에 네, 구 점 오에 일 점 팔일 쪽 이렇게 보겠습니다. 다음 경기 보겠습니다. 엔씨 대 케이티. 와, 오늘 뭐죠? 일 점 칠삼이 또 있네요. <laughs> 네, 뭐 설명드릴 필요는 없죠. 네, 일단 일 점 칠삼이 유리합니다. 네, 현재 배당으로만 설명드려야 되기 때문에 일 점 칠삼이 무조건 유리하다고 설명드립니다. 자, 언더버 같은 경우에는 네, 서로 지금 흐름이 똑같진 않습니다. 그래서 패스할게요. 이 배당은. 대신에 엔씨 쪽 일 점 칠삼 배가 무조건 유리하다, 이렇게 설명드립니다. 물론 배당 변경될 수도 있죠. 흐름에 따라서. 현재 일단 엔씨 쪽으로 쭉 내려오는 추세긴 합니다. 자, 다음 경기 보겠습니다. 자, 기아 대 한화. 네, 어제 우치됐었죠. 자, 오늘 한번 볼게요. 어, 일단 승패 쪽은 네, 그렇게 메리트가 없습니다. 핸디도. 대신에 언오버 칠 점 오 기준점 상당히 낮게 잡혔죠. 일 점 팔칠에 일 점 육육입니다. 자, 일 점 칠오, 아, 칠 점 오 기준점에 일 점 팔칠 대 육십육. 자, 오 년 기준 패스하고요. 최근 경향성 언더사이드 괜찮습니다. 열다섯 경기, 열한 경기가 일 점 팔칠 적중했습니다. 역배가 더 많이 적중했죠. 칠십삼 점 삼 퍼센트에 일 점 삼칠. 네, 언더 쪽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이 야쿠 대 한신. 네, 이 점 삼사 역배 쪽 추천되고 있습니다. 아, 어제 경기도 제가 방송에서 역배 많이 나왔는데, 아, 실제 픽으로는 좀 드리지 않았어요. 사실 또 고배당 역배는 조금 부담스럽긴 합니다. 근데 생각보다 적중률이 상당히 높았습니다. 그래서 방송 보고, 어, 베팅하신 분들은 아마 좀 달달하게 드셨을 것 같아요. 특히 물부 같은 경우에 네, 어제 조금 역배가 많이 맞았습니다. 이제 물부 할 때도 볼 건데, 어, 나중에 한번 방송 보시면 어, 배당으로 충분히 메리트가 있구나 한번 느끼실 겁니다. 자, 일단 현재 기준으로 이 점 삼사 배, 네, 홈승 강추, 그리고 최근 트렌드도 네, 홈승 쪽입니다. 사십구 점 삼 퍼센트에 계속가 일 점 일오, 최근은 일 점 삼사까지 높죠. 어, 잠깐만요. 열네 경기 중에 여덟 경기가 이 점 삼사 배? 여섯 경기 빼고? 와, 이거는 뭐 <laughs> 이 점 삼사 배 너무 유리하죠. 네, 홈승 배당으로는 야쿠르트, 네, 한번 역배 볼 수 있겠고요. 이제 핸디 흐름도 같이 가고 있네요. 이 점 오 퍼센트에 일 점 사공, 네, 팔십 퍼센트에 일 점 일이 홈승 강추. 어, 배당 일 점 사공 정도면 나쁘진 않죠. 홈승 강추. 이것도 팔십칠 점 오 퍼센트면 열여섯 경기, 열네 경기네요. 진짜 딱 두 경기 빼고 일 점 사공이 다 맞은 겁니다. 네, 일 점 이삼. 아, 이건 방향성이 너무 배당으로는 야쿠르트 승입니다. 자, 언오버 같은 경우에 칠 점 오에 일 점 육팔 언더 쪽이죠. 오십팔 점 팔 퍼센트에 영 점 구구, 최근에 열세 경기 중에 아홉 경기 육십구 점 이에 일 점 일육 언더입니다. 그래서 현재 배당 기준으로는 한신 역배 충분히 볼만합니다. 그리고 프렌, 네, 배당 일 점 사공이죠. 나쁘지 않고요. 칠 점 오에 일 점 육팔 쪽도 괜찮습니다. 자, 다음 히로시마 대 주니치. 네, 여기는 언오버만 추천드리겠습니다. 핸디 바로 패스하고요. 자, 언오버 같은 경우에 어, 지금 육 점 오에 일 점 육이 대 일 점 구삼은 오버사이드. 네, 일 점 구삼 쪽 역배가 훨씬 낫네요. 오십칠 점 일 퍼센트에 일 점 일공이죠. 네, 그리고 최근도 네, 열일곱 경기 중에 열두 경기 일 점 구삼이 더 적중률이 계속 높습니다. 아니, 일반적으로 보시면 당연히 정배가 유리하다고 생각하시잖아요. 근데 자료를 따져보니까 아, 이거 일 점 구삼이 훨씬 유리합니다. 칠십 점 육 퍼센트예요. 일 점 삼육이에요. 그래서 데이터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. 자료를 볼 수밖에 없죠. 그래서 토분사를 봐야 된다는 거. <laughs> 네, 이렇게 추천드리고, 자, 어, 어제는 네, 주니치 혼자 오버였죠. 아, 지금 세 경기 다 시리즈 삼 시리즈 다 모두 오버네요. 지금 추천된 게 물론 네, 직전 경기는 언더였고 어제 경기 오버. 자, 오늘은 네, 일 점 구삼 또 오버로 추천드리게 됩니다. 자, 국야 일야 방송 여기까지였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각은 오후 예, 열두 시 삼십삼 분이네요. 네, 최대한 빨리 업로드해서 네, 혹시 참고하실 분들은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상 토토분석사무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다음 주 휴가이신 분들 또 계시겠죠. 팔월 첫째 주 모두 휴가 잘 즐기시길 바라면서 이상 방송 마치겠습니다.